안녕하세요. EPCO 제작진 레드호트입니다. 오늘은 EPCO의 전체적인 시스템과 아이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압축 파일을 받아보시면 이렇게 암호가 걸려 있을 건데, 지금은 네임리스 팀원 분들의 선 독점 기간이기 때문에 암호가 걸려 있습니다. 네임리스 팀원 분들께서 컨텐츠를 모두 이용하시고 난 뒤에 일반적으로 다른 분들을 위해서 배포를 할 예정이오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압축을 푸시게 되면 안에 파일이 4가지 정도 있을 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 옵티파인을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shader 적용을 위해서인데요. 저희 게임의 몰입도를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shader 사용을 결정하였고요. 같이 동봉해드린 shader 파일을 적용하셔야 저희가 본래 기획했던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resource pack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프로젝트 EPCO라고 적힌 압축 파일을 마인크래프트 resource pack 폴더 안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적용하지 않을 시 아이템이 정상적으로 보이지 않을 수 있으니 꼭 필수적으로 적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 EPCO 맵입니다. 싱글 플레이어로 하실 경우에는 마인크래프트 폴더 내에, 아니시라면 서버에서 EPCO 맵을 지정하신 다음에 여시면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게임 아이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도망자분들은 모두 Shift를 누르면 숨기가 가능합니다. 다만 움직이지 못하고요. 아이템을 들고 있을 시에는 은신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또한 경찰이 보고 있을 시 은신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hider를 착용하셨을 때는 벗었을 때보다 조금 더 빨리 경찰의 시야에서 벗어났을 때 은신이 가능해집니다. 투구는 말 그대로 투구입니다. 경찰의 공격을 최대 2번까지 막아주고요. 그 이상으로는 일반적으로 곤봉 데미지가 들어오게 됩니다. 연막은 아이템 버리는 키인 Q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연막이 터졌을 때 경찰과 도망자 모두 은신 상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은신은 연막이 다 꺼졌을 때 꺼지게 됩니다. 다음, 경찰에게 대항할 수 있는 무기 빠따입니다. 빠따를 때릴 시 경찰은 아주 멀리 날아가게 되고요. 시야가 정반대로 틀어지기 때문에 다시 추적하기 힘들어집니다. 또한 체력이 자동 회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회복약 아이템 또한 있고요. 끈끈이 총은 한 발밖에 사용을 못하지만 경찰의 이동 속도를 매우 늦출 수 있는 좋은 아이템입니다. 경찰도 한번 볼까요? 경찰은 taser gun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재사용 때까지 조금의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거의 무제한적으로 taser gun을 사용할 수 있고요. taser gun을 맞았을 때에는 시야가 흔들리면서 매우 속도가 느려지게 됩니다. 또한 경찰은 추적기를 3개 정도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추적기 근처를 지나간 도망자분들은 이제 경찰에게 알림이 가게 되고요. 경찰은 3개를 다 소진하고 약 2분 뒤에 다시 공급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저희 이번 첫 컨텐츠 EPCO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자세한 스토리는 게임 내에서 확인 부탁드리고요. 저희 컨텐츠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별도의 플러그인이라던가 모드는 필요 없고요. 마인크래프트 1.16.4 버전으로 구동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레드오티였고요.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죠. 안녕.